야.
아빠, 여기 좀 보세요. 여기 앞 언제까지 기다려야 돼?
아빠 한참 있다 일어나실 것 같은데.
싫어.
응.
좀 더 줘야지. 이렇게 하고 자라고.
응.
잘 먹었습니다.
네? 다 먹었어요, 벌써?
아니요, 잘 먹겠습니다.
네.
<laughs> 왜세요, 사장님?
다 먹은 줄 알고 깜짝 놀랐어요.
네. 잘 먹었습니다.
네?
<laughs> 잘 먹었습니다.
네?
<laughs> 아이, 잘 먹었습니다.
네?
<laughs> 당근 진짜 안 잡혀요. 당근이 안 잡혀요. 태아야, 나 다이아몬드 전화해주렴. 장모님 될 건데. 너는 물, 저 무엇이든 민주이죠. 우리 너무 진짜 공연하는 거야.
진짜 공연하는 거야?
아버지, 하나님 무지는 한개가 어디를 해도 돼. 자주 뭐 필요 말에 딸기 없으면 내가 딸기 이렇게 깎아 없으면 말에 깎아 그게 아빠 깎아 먹을 뭐 말해 뭐, 막 배고프면 내가 맘마 사 줄게. 아, 바이바이. 응, 바이바이.
바이바이.
바이.
와.
끝난다, 우리. 예. 이건 묻어네.
괜찮아. 다 닦으면 돼, 다 하고.
이런 식도 있는데.
<laughs>
다시 찾아서 나도 끼겠다. 이거 마셔 끼겠다. 엄마 예쁜 색깔을 그려줄게요.
네.
다 적졌네.
다 섞였네.
없어진다, 없어진다. 그룹그룹. 지영에서 나간 줄 알았죠?
<laughs> 아, 조용해서 어디 나간 줄 알았어, 혼자.
<laughs> 엄마 태아가 너무 많이 자라게요. 다 되고도. 이거 엄마 선물이야.
이야, 고마워. 이거 작품명이 뭔가요?
사랑해요.
<laughs> 저는 단무지도 넣어주세요.
네. 우왕이 넣고, 우왕이도 넣고, 당근도 넣고, 또 뭐야?
우엉이도 넣고, 또 참치도 넣어주세요.
참치도 넣고 또야?
깻잎이요.
깻잎이도 넣고 또야?
이제 그 정도면 됐어요.
제일 큰 김밥.
우와, 대왕김밥이다. 썰어서 주세요.
네, 짝둑, 짝둑, 짝둑. 언제 올라오셨지?
이제 엘리베이터 타셨을 것 같은데.
네, 바이바이.
바이바이. 다음 주에 만나요.
다음에 봬요.
그래요. 다음 주에 만나요.
네, 바이요. 이게 물에 놀까 재밌다. 난 물에 놀 대장이야. 응? 아, 잠깐만. 응? <laughs> 어?
잡아먹겠다, 떼요. 아.
하지 마세요.
아, 나 아빠 아니야, 악어야. 앙.
<laughs> 나 무서워.
아, 무서워?
이제 잡아먹어.
얼룩말 먹으라고?
어.
알았어. 앙.
아이고, 저저저 얼룩말.
대어 먹어야겠다.
잡아먹는 친구 없어요. 하지 마세요. 아빠가 하는 놀자?
아빠가 다 만든 거야.
아, 엄마랑 아빠는 놀대장.
응, 고마워.
음. 반찬도 먹어야지 밥만 먹으면 어떡해.
먹고 있는도 반. 나 또 한 입에 노는 거 보세요.
음? 오. 음. 최고, 최고. 야, 최고.
응. 엄마는 언제 오셔요?
엄마는 6시쯤 와.
음.
음.
<laughs> 아빠가 뭐죠?
<laughs> 태아 쑥쑥 커서도 엄마 아빠랑 놀자.
응. 내가 늦게 크면 엄마 아빠 타육니까 데려와줘야지. 아빠 따봉 나봉 나봉.
따봉. 따봉. 따봉.
뭐가 나봉이야?
이게 따봉이야.
나봉 나봉 나봉.
따봉.
사랑과 사랑을 나눌게.
정말?
응.
엄마 아빠한테?
응. 그것도 말해드려야 돼?
엄마한테? 엄마한테 말해줄게.
응.
다 전달해줄게.
응. 엄마한테 다 전달해줘.
엄마 엄청 좋아하시겠다. 깜짝 놀래켜주자.
왜 안 오시지?
깜짝이야. 엄마 언제 어떻게 알았어? 짜자잔! 엄마 뱃속에 이렇게 있대, 동생이.
너무 웃기네. 너무 웃긴 동생. <laughs> 하지마, 입 벌리지 마.
응.
친구하기로 했잖아, 친구해.
입 닫았어.
동동이로 가요.
동동이는 여자일까 남자일까?
모르겠네.
모르겠어?
이건 누구야? 오빠일 것 같아? 아니, 남자일 것 같아?
오빠일 것 같아? 형일 것 같아? 글쎄, 오빠이지 않을까? 태아 오빠.
<laughs> 나 난리 났어. <laughs> 난리 났어.
무당벌레 왜 부셔졌어?
아, 내가 부러뜨렸어.
그래.
다시 붙이면 돼, 테이프로.
맞아.
좋은 건가?
어, 태아도 좋은 꿈 꿔?
문 닫자.
어.
자, 사랑해.
자, 엄마도 사랑해.
좋은 꿈
태하도 좋은 꿈 꿔.
사랑해.
사랑해.
응, good night.
Good night.
잘 자, 좋은 꿈 꿔.
태하도 내일 또 재밌게 놀자.
잘 자.
태하도 잘 자.
바이바이.
바이바이. 어디서?
<laughs>
<laughs> 잘 잤어?
무겁게 갖고 무겁게 갖고
응? 무겁게 다 들었어?
치아 안 마려워요.
시안 안 마려워요?
네.
무슨 꿈 꿨어?
난 좋은 꿈 꿨는데. 동물 친구들 꿈 꿨죠.
그래? 그랬어?
아구야, 난 동물 친구들 꿈 꿨다?
그래?
어.
재밌었겠다.
그러게.
<laughs>
거기서 누구 나왔냐면 남사장이나 할머니 할아버지 나 다 나왔더라고요.
어. 할머니 할아버지도 나왔어?
어.
오. <laughs>
그래?
랄랄라.
얼른 봐봐.
왜 거꾸로 매달렸어?
<laughs> 아이고 좋다. 응? 이거 아무도 안 돼.
그게 뭐야?
<laughs> 할머니 부지랑길래 손님 부지랑길래. 응, 바이바이. 맛있는 거들 재밌는 것들 하자.
바이바이. 바이바이.
바이바이.
사랑해.
끊어.
끊어.
바이바이. 끊어.
바봤습니다.
아, 아.
아이고. <laughs>
맛있겠네.
잠자리 같아요.
잠잠잠잠잠잠잠잠 잠잠잠잠 잠. 굉장해요.
<laughs> 맞아요.
애기 봐봐.
와, 이거 이 얼굴이 상상도 안 됐는데.
눈 감아봐, 태야. 눈 감아봐. <laughs> 어, 닮은 것 같기도 한데.
맞아.
아, 귀여워.
귀여워. 이거 너야, 너.
대박. 대박이다.
대박이야. <laughs> 잘 자.
잘 자. 좋은 꿈 꿔.
사랑해. 좋은 꿈 꿔.
어, 사랑해.
엄마가 더 많이 사랑해.
어, good night.
Good night.
어, 바이바이. 다음에 만나. 다음에 보물찾기 하자.
어, 내일 보물찾기 하자.
어.
<laughs>
야, 엄마. 좀 들어주세요. 지금 너무 많아요.
네. 잘 잤어?
네.
코끼리도 들어?
아니.
괜찮아? 숨긴다.
응?
어? 보면 안 되지. 다시, 다시. 다 숨겼다.
어디 갔지? 어디 갔지?
<laughs> 어디 있을까요?
저기 있는 것 같은데, 어이. 응? 여기도 없잖아.
<laughs>
<laughs> 찾았다. 찾았다.
찾았다.
이거 언제 먹어요?
이따 밥 먹고 먹어요.
엄마, 무서워, 무서워, 무서워.
뭐가 무서워? 무서울 수 있지. 그런데 엄마가 안 무섭게 해줄게. 자, 빛.
왜 빈 문제죠?
빗으로 이렇게 가지런히 모아가지고. <laughs>
아이고, 언제 돼요?
지금 태아 머리를 모으고 있어.
아.
한 번에 하려고. 한 번에. 자꾸 움직이면 안 돼, 이제? 자,
<laughs>
<laughs>
왜죠?
오, 예뻐지고 있어요. 오, 예뻐지고 있어요. 어때? 응? 어때?
좋아요.
<laughs>
띠띠세요, 띠띠. 가자. 빨리 가자.
추워?
어, 추워진다. 안고 가줘. 안아줘. 어? 안아줘. 카페로 가자.
그래. 카페는 따뜻해요?
네.
<laughs>
그래서 이거 다 준비했어요.
그래요?
네.
<laughs> 왜 웃어? 왜 웃는 거야, 근데?
미안합니다. 아빠 여기로 넘어가는 거 보세요.
어?
아, 사랑해.
아, 엄마가 더 사랑해.
Good night.
내일 우리 재밌게 놀자.
어, good night. 잘 자.
Good night. 잘 자.
Good night. 어, good night.
아, 좋은 꿈 꿔.
어, 잘 자. 어, 다 내일 만나자.
내일 봐.
어. 알았어요. 동물 친구들 따라해요. 엄마 미안해. 동물 친구들 따라해요. 알았어요.
아이고. 잘 잤어?
오늘 아빠 쉬는 날이야?
응, 맞아.
언제 출발해?
<laughs> 한 10분 남았어.
10분이네.
응.
구름이 뭐 하려고 그렇게 막는 거야, 우리 얼굴을?
<laughs> 우리가 구름한테 온 거야.
어디?
맛있어.
우와.
이거 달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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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달려,
아, 배불.
달려, 다, 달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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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달려.
진짜 안 보여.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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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저기 있는 거 같다.
엄마 간다.
안 돼, 안 돼.
구해줘, 구해줘.
어, 물방울. 아, 물방울. 어. 여기서 동물친구들 놀라자.
그래.
나 내려간다.
난 고릴라.
사냥.
살려줘, 살려줘, 엄마. 엄마.
하지 마, 하지 마. 그러지 마.
알았어.
근데 이런 냄새는 무슨 냄새지?
거북 냄새?
무슨 냄새일까?
좋지 않아? 근데 이 냄새? 풀 냄새 나고?
냐옹 야호.
<laughs> 왜 왔지?
내가 몰래 이렇게.
응, 들어가 볼래. 진짜 강아지가 있다는 줄 알았는데.
가짜 강아지가 있던 거야.
그런 거야?
어, 내가 알려준 거야. 랄랄라, 랄랄라, 들어와도 돼요?
네.
<laughs>
<laughs> 하얀 수염이 생겼네.
띠띠.
비행기야! 날아가라, 빨리 가고 싶다.
조금 까. 어. 어.
사랑해.
엄마가 더 많이 사랑해.
굿나이.
굿나이. 내일도 재밌게 놀자.
내일 만나.
아.
굿나이, 잘 자.
태하도 잘 자.
잘 자, 엄마.
아.
아, 그리고 이빠.
으악!